군소음법이 오는 십일월 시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수원을 비롯한 대상 지자체에서는 불만의 목소리가 높은데요. 보상 기준이 타당하지 않고 민간공항과 비교해 차별을 당하고 있다는 이유에서입니다. 김효승 기자가 보도합니다.
군소음 피해 지역 의원과 시민, 전문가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시행을 앞둔 군소음법에 대해 논의하기 위해서입니다. 공청회에선 군소음법이 규정하고 있는 보상 기준과 재산권 문제가 집중적으로 거론됐습니다.
방음벽을 설치한다고 해서 소음이 얼마나 줄어들까?
피해가 상대적으로 민간보다 큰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어, 어떻게 보면은 대책이 마련되지 않은 상황.
수원을 비롯한 대도시에는 소음 영향도가 팔십오 웨클 이상인 가구의 보상이 이루어지고 소음 정도에 따라 매달 삼만 원에서 육만 원이 지급될 전망입니다. 이와 관련해 보상 기준이 타당하지 않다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민간공항 인근 지역에선 칠십오 웨클 이상 소음에 대해 보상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민간 항공과 군공항의 소리는 다르지 않습니다. 소음 피해를 입고 있는 주민들에게 칠십오 에이커 이상 보상을 해줄 것을
주민들은 보상 기준이 민간공항에 비해 차별을 받고 있는 건 물론 군공항의 소음 특성도 반영하지 못했다는 입장입니다.
소음 피해는 결코 외클로 민간 항공처럼 해서 안 됩니다. 애가 조산이 된다거나 이런 부분도.
건물 신축이나 증개축 제한 범위를 늘리는 내용도 법에 포함됐는데 재산권 침해가 지나치게 크다는 의견도 이어졌습니다.
그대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간 항공은
축사를 하나 주려면 전부 다 군에서 허가를 해줘야 돼요. 그렇죠? 군에서. 여기가 옥상옥으로 이제 옥상옥으로 또 더 규제를 하겠다는 거예요. 더. 한 달에 돈 육만 원 주고.
이날 공청회에서는 대안을 마련해달라는 내용의 지역 국회의원과 지자체장 성명서가 발표됐습니다.
군사격장 인근 지역 주민들은 군소음보상법에 따른
군소음 피해 보상을 위한 틀은 마련됐지만 진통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
중에 여기가 지금 강연장이 아니고 교육장이 아니라.
피해 지자체에서는 하위 법령안 개선을 요구하고 있는 가운데 십일월 시행되는 군소음법이 합의점을 이끌 수 있을지 관심입니다. 경기뉴스 김효승입니다.